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12장 9절. 시간, 힘, 돈과 같은 기본적인 필요가 부족하거든 축복으로 여겨라. 바로 그 필요가 나를 꼭 붙잡게 해 네가 부끄러운 것에 의존하지 않게 하지 않느냐. 하루를 살기에 여러 자원이 부족하다면 내 모든 노력을 현재 순간에 집중해야 한다. 네 삶은 이 순간 바로 현재를 살게끔 계획되었으며 그곳에서 내가 너를 기다린단다. 네가 가진 자원이 부족하다는 점을 깨닫는 것은 복된 일이다. 네가 내게 전심을 다해 의지하도록 하기 때문이다. 자기만족은 일시적인 성공이 가져다주는 거짓 신화에 불과하다. 건강과 부는 생명과 마찬가지로 언제라도 사라질 수 있단다. 그러므로 네 부족함을 기뻐하며 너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을 굳게 믿고 의지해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